샬롬. 이 시간은 하나님의 편지 10번째 메시지입니다. 성경 말씀은 시편 142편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라 하셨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봉독한 말씀 3절에 보니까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이 말씀에 근거해서 속 상할 때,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본문 3절에 보니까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이 구절을 줄이면 속 상할 때에도 이렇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속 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은 아이들까지도 버스나 지하철 속에서 들어보면 아이 속상해, 아이 짜증나, 아이 신경질나, 아이 스트레스 받아, 이런 말을 입에 담고 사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개인, 가정, 직장, 사업, 교회, 사회, 정치 모든 면에서 아침에 눈을 떠서 잠자리에 들 때까지 속이 상하지 않을 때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속 상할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본문은 다윗이 억울하게 사울왕을 피하여 도망다니면서 어느 굴 속에 숨어 있을 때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목을 베어서 나라를 구한 구국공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왕이 시기 질투로 자신의 왕권 유지를 위해서 위험이 따른다고 생각하고 다윗을 제거하려고 끈질기게 다윗을 찾아다녔습니다. 다윗은 참으로 속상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이 다윗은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했는지 알아보면서 오늘날 우리도 우리가 속상한 일을 당했을 때에 이 다윗이 행한 그 모습을 적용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 이 다윗은 속상한 일을 당했을 때 여호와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본문 1절로 2절에 보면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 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속상한 일을 당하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최우선 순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속상한 일을 당하면 오히려 기도가 안 되고 믿음도 떨어지는 그러한 현상을 발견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되고 행위의 고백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안 되었다면 지금부터라도 이 다윗과 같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 다윗은 속상할 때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했다고 했습니다. 본문 5절에 보니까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분깃이라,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분깃이라. 이 분깃이란 것은 하나님은 나의 생명의 근원이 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속상할 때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살이에서 속상한 일을 당하면 먼저 하나님께 낱낱이 진술하고 토로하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오직 하나님이 나의 생명의 근원이 되심을 고백하고 하나님으로 피난처를 삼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본문 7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갚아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7절 말씀에 보니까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오늘도 속상한 일이 있을 때에는 시편 142편을 묵상하고 적용하는 신앙생활을 통하여 구원하심과 건져주심을 맛보아 아는 그러한 체험적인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하나님의 편지 메시지를 전할 때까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